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교도소TV 함께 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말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 뜻대로 다 이룰 수만 있다면 뭐 불행할 사람은 없겠죠. 내일 일은 아무도 모르잖아요. 실은 저는 목발을 짚은 장애인인데 본래 가요를 했던 사람이고 유명한 가수가 꿈이었지만 목발 없이 걸을 수 없는 현실 앞에, 하루아침에 그렇게 된 현실 앞에 절망할 수밖에 없었고 넘어질 수밖에 없었고 결국 세상도 포기하고 사람들도 저를 포기하게 되니까 제 스스로가 포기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네 번씩이나 목숨을 끊었는데 하나님을 만나면서 하나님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고 이끌어 주심을 알았고 배웠습니다. 어떤 것을 이뤄나가기 위해서는 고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그런 어려운 고비를 잘 견뎌내면은 된다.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. 왜냐하면 복음성가가 없을 때 저는 시작했고, 더구나 또 장애를 갖고 있으면 두 가지 아픔을 겪어야 됐거든요. 그런데 견디고 견디었더니 지금 좋은 결실을 갖고 있는 것처럼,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처럼 여러분도 훗날 꼭 그 경주에서 승리하는, 그래서 저처럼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
감사합니다.